오늘부터 여러분하고 이제 몇 주 동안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기도에 대한 이야기인데 조금은 여러분이 지금까지 들어보지 못했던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씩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라는 게 뭔지를 조금 더 깊이 이해를 하면서 함께 보면 좋겠는데, 어, 칼바르트라고 하는 유명한 신학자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왜 유명하냐면 원래 이 차 세계대전 전에 인간들이, 인간이라고 할까 좀 이상하네. 사람들이 어, 인간의 우, 이성, 이성, 그러니까 인간의 머리, 지능 이런 걸 너무 위대하게 생각을 해가지고 어, 그때 만들었던 신학이 뭐냐면 자유주의 신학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어, 우리는 성경보다 권위가 있기 때문에, 사람이 더 권위가 있기 때문에 우리의 이성으로 성경의 모든 걸 다 분석하면 된다라고 해서 만들었던 게 자유주의 신학이었고, 여러분 잘 아시는 알버트 슈바이처라고 하는 그 유명한 박사님이 어, 그 신학 안에서 뭘 만들었냐면 예수님은 정신병자였다 이런 얘기까지 했을 정도로 자유주의 신학의 시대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근데 이 차 세계대전이 지나고 인간의 이성이 만들어 놓은 결과물들을 본 이후에 사람들이 충격을 받게 되죠. 그때 나타났던 신학자들이 여러 명인데 그 중에 한 명이 바로 이 칼바르트입니다. 그래서 이 칼바르트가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특별 계시이며 그 특별 계시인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 수가 있고 그것만이 주, 어, 위로부터 오는 그 계시만이 우리에게 하여금 구원에 이를 수 있다라고 말했던 유명한 신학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독일 신학자들은 좀 재미있게, 우리나라는 뭐 이렇게 다 못하지만 여러분 나중에 칼바르트를 쳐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좀 담배를 피우고 계시는 그런 분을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우리랑 좀 특이합니다. 다릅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 칼바르트나 그런 신학자들을 볼 때, 아, 이분들은 뭐 기도 안 하겠지 그랬는데 이분이 굉장히 유명한 이야기들을, 기도에 대한 이야기들을 몇 가지 합니다. 아, 그 중에 한 몇 가지만 소개를 해드릴게요. 아마 우리 사진이 올라올 텐데, 어, 칼바르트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종교개혁 자체가 계속적인 기도의 행동이다. 이런 표현을 썼어요. 우린 종교개혁하면 막 그냥 갖다 들이받고 막 싸우고 이러는 것 같은데 이 사람은 그런 얘기를 한 게 아니라 기도의 행위 자체도 하나의 종교개혁이고 우리가 종교개혁으로 인해서 나온 이 개신교라고 하는 것은 계속적인 기도의 행위라고 말할 정도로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그것만이 아니라 이 사람이, 저는 이분은 교회 안 다니는지, 교회 <laughs> 다니는지 안 다니는지 잘 몰랐는데 이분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나의 생과 일의 중심 부분은 기도로 시작하여 기도로 끝난다. 여러분, 대부분의 신학자들은 이런 표현을 쓰지 않습니다. 신학자들은 자신들이 그동안 공부한 게 대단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신을 기도하는 사람이라고 말을 잘하기를 꺼려하는데 이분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의 생과 일의 중심은 기도고 그 기도가 시작해서 기도로 시작해서 기도로 끝난다고 할 정도로 그 유명한 한 신학자가 기도에 대해서 얼마나 강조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도의 이야기를 할 때마다 빠지지 않는 성경의 구절 중에 하나가 바로 오늘 여러분과 제가 읽은 바로 이 과부와 또 불의한 재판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본문을 대할 때 항상 이렇게 이해를 하죠. 끈질기게 기도해야 된다. 언제까지 기도하면 돼요?
따라합니다. 응답받을 때까지 기도하자. <laughs> 그러면 젊은 분들은 뭐야 막 이러신 분도 있을 거예요. 저도 그랬기 때문에. 예. 왜 이 부분이, 이 본문이 왜 그렇게 이해를 하고 말을 하게 되냐면 바로 이 본문이 시작되는 일 절이 이렇게 우리에게 소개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라고 얘기를 합니다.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다는 그 표현은 뭐냐면 낙심하다는 표현이 포기하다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라는 말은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본문을 읽다가 우리는 이상한 점을 하나 발견하게 되는데 어떤 점을 발견하게 되냐면 구 절에 나오는 또라는 접속사예요. 뭐라고요? 또. 오늘 우리가 어, 과부와 불의한 재판장의 이야기만 읽은 게 아니라 그 뒤에 나오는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를 한꺼번에 본문으로 같이 읽어줬어요. 어, 그러면 여러분 중에서 조금 어, 이상하다 생각하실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바로 이 또라는 접속사 때문에 그래요. 우리 집에 있는 댕댕이가 한 마리 있는데, 예, 그 댕댕이가 응가를 해요. 아직도 변을 못 가려요. 오 개월째인데. 아우 그냥 죽겠어요. <laughs> 예. 그런데 그 똥을 싸면 제가 오늘 아침에도 똥 싼 걸 보고 왔는데 얘기를 해요. 너 또 똥 쌌어? 라고 얘기를 해요. 어, 약간 예화가 적절치 않지만 <laughs> 똥 얘기해서 죄송합니다, 여러분. 예. 또라는 접속사가 가지고 있는 건 뭐예요? 아까 그것과 지금 것이 연결되어 있다라고 하는 뭔가를 주는 거죠. 예, 오늘 구 절에 또라는 접속사를 통해서 우리가 본 이 과부와 불의한 재판장에 대한 비유와 그 뒤에 있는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가 연결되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팔 절의 이야기인데 이 팔 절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어떤 질문을 던져요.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니, 원한을 풀어주시리라고까지 딱 했으면 이 본문이 그냥 너무 클리어한데 그게 아니라 갑자기 이상한 걸 덧붙이는 거예요. 인자가 예수님이 오실 때, 그분이 재림하실 때 믿음을 보겠느냐 안 보겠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여러분, 도대체 제자들에게 이 질문을 하신 의도가 뭘까요, 여러분? 믿음을 보겠다라는 거예요? 안 보겠다라는 거예요? 보겠다는 거예요? 어디 봅시다. <laughs> 과연 이 질문을 받은 제자들은 뭐라고 대답했을 것 같으며 도대체 이것이 과부의 이야기와 재판관의 이야기와 무슨 상관이 있을 것이며 도대체 예수님이 어떻게 연결되는지, 아니 이 기도는 도대체 어떠한 본질을 가지고 있는지, 예수님은 왜 이런 질문을 약간은 생뚱맞게, 약간은 뚱딴지 같게 던지고 있는지 우리는 그거에 대해서 오늘 한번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던지고자 합니다. 왜 믿음을 보겠느냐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 예. 먼저 주님께서 믿음을 보시, 보겠느냐라고 물으셨는데 어, 여기에는 우리나라 이 본문 원래 원어에는 우리나라 말로는 좀 번역하기 어려운 단어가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뉘앙스가 굉장히 어려운 단어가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알아라고 하는 단어예요. 알아. 뭐라고요? 알아. 근데 이 알아라고 하는 단어는 신약 성경에 한 두 번인가 세 번밖에 나오진 않는데, 그 질문을 할 때 굉장히 아주 의도적인 질문입니다. 이 알아라고 하는 표현을 통해서 의문문, 질문을 할 때는 어, 부정적인 답변을 기대할 때 하는 거예요. 우리는 뭐 그렇게 쓰죠. 나 사랑해? 나 사랑하냐고. 어때요? 다르죠, 느낌이죠? 그러니까 그 뉘앙스를 느낄 수 있는 지금 그 약간 그, 예, 약간 특이한 건데, 그 알아라고 하는 단어를 딱 질문 던졌을 때는 질문을 던진 사람이 아, 이거는 부정적인 답변이 올 거야 라는 걸 기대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이 내가 인자가 올 때에, 재림을 할 때에 믿음을 보겠느냐? 그 믿음을 보겠느냐? 그 믿음이 원래는 그 믿음을 보겠느냐? 이렇게 물으셨다면 제자들은 뭐라고 답변했을 것 같으세요? 아니요, 안 봅니다. 이렇게 답변을 한 것 같아요. 더 혼란에 빠지기 시작을 하죠, 이제. <laughs> 아니, 하나님, 주님 오실 때 우리 믿음 보는 거 아니에요? 아, 믿음을 보셔야지 지금 뭘 보시려고요? 나한테 뭐 가진 것도 없는데 뭘 보시려고요? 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믿음이란 단어가 과부와 재판장의 이야기는 사뭇 관계가 없을 것 같은데, 그런데 이 믿음에 관련된 이야기가 구 절에 등장을 합니다. 구 절 한번 볼까요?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과부와 재판장의 이야기는 믿음이란 이야기가 없지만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의 이야기를 할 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기를 의롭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자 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여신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믿음이라고 하는 이 표현이 바로 그 다음에 나오는 바리새인과 세리와의 이야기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조금 짐작하고 이해할 수가 있겠죠. 그때 이 믿음이란 게 무엇인가? 과연 바리새인이 가지고 있는 믿음이란 무엇인가? 그게 본문 십일 절에서 십삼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성전에서 기도하는 모습을 통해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한번 또 읽어볼게요. 시작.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여러분이 이 두 명을 볼 때 누가 더 믿음이 좋은 것 같으세요?
누구요? 여러분, 세리가 믿음이 좋은 게 아니죠. 아니, 이 사람 매국 노래니까요. 제가 가끔 말씀을 드리겠지만 세리는 그 당시에 도덕적으로 볼 때 굉장히 나쁜 놈이에요. 자기 민족을 팔아서 돈을 챙겨가고 생계를 챙겨가는 아주 나쁜 놈입니다. 세리, 바리새인은요? 여러분, 바리새인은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바리새인을 우습게 알죠? 그렇지 않습니다. 이 바리새인이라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안티오쿠스 사 세라고 하는 이 셀류쿠스 왕조가 있어요. 그 당시에 이제 알렉산더 왕이 죽으면서 네 명의 장군에게 땅을 이렇게 분배받도록 하는데, 이 안티오쿠스 사 세가 예루살렘을 침공을 합니다. 침공을 하면서 성전에다 무슨 짓을 했냐면, 이 사람이 에피파네스라고 하는 이름을 갖고 있는데 하나님이 나타난 것처럼 자기를 신으로 생각했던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예루살렘에 딱 들어가자마자 뭘 했냐면 거기다가 제우스에게 드릴 돼지 피를 뿌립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에서 제일 싫어하는 동물이 뭐예요? 어, 돼지고기잖아요. 돼지잖아요. 돼지 안 먹는단 말이에요. 삼겹살 그 맛있는 걸 안 먹는단 말이죠. 그, 그분들이. 목살은 더, 더 제가 더 좋아합니다. 목살을. 예. 그런데 여러분, 그런 얘기 왜 하냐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그냥 한 거예요. 예. 또 집에 가서 또 뭐라 할라. 또 예. 근데 그 사람이 침공을 해서 돼지 피를 예루살렘 성전에 쫙 뿌려버린 거예요. 거기다 우상을 놓는 거예요. 이때 마카비라고 하는 사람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여러 사람들과 함께 성전을 그 성전을 더럽힌 것을 막아내는데, 이것이 여러분 잘 아실지 모르겠지만 하누카의 기원이에요. 하누카, 즉 수전절, 성전을 다시 회복한 날이다라고 해서 수전절, 성전을 지킨 날이다 해서 지금 이스라엘에서는 가장 큰 절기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는 원래 수전절이 안 나와요. 어, 그런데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거냐면, 이렇게 이 전쟁에 대해서, 이 전쟁에서 어, 마카비 혁명을 일으켰던 그것을 기념하면서 만든 게 하누카, 수전절인데, 이때 마카비 이 사람들을 지원했던 사람들이 누구였냐면 목숨을 걸고, 목숨을 걸고 그 에피파네스 강, 세계 최대 강대국 중에 하나였던 그 사람들에게 저항을 하면서 목숨을 날렸던 사람들이 누구였냐면 바리새인들이었어요. 그것뿐이 아니라 이 마카비 왕조가 잘 나가다가 부패를 해요. 부패를 해가지고 아리스토블루스 일 세라는 그 왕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자기 동생인 얀네우스라는 사람을 감옥에 쳐넣었어요. 부인은 살로메라는 사람이었는데 이 아리스토블루스 일 세가 죽었습니다. 죽었는데 그때 그 왕비였던 살로메가 그 감옥에 갇혀있는 동생인 얀네우스를 끄집어내가지고 그 사람하고 결혼하고 그 사람을 왕으로 만들어버려요. 여러분, 그 왕이 서슬이 퍼런 그 시절에 이게 율법에 잘못됐습니다라고 말한 적이 단 한, 말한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는데 목숨을 걸고 말한 사람들이 누구였냐면 바리새인들이었어요. 그때 팔백 명이 목이 달아납니다. 팔백 명이. 여러분, 바리새인이 믿음이 좋아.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이 순교적인 이 믿음, 신앙, 바리새인 믿음이 좋아요? 세리 믿음이 좋아요?
누구요? 아직도 그래도 세리예요? <laughs> 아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주기철 목사님처럼 목숨을 걸고 어, 지킨 그 사람이 더 신앙이 좋은 거예요? 아니면 자기 목숨 나고 자기 가족 날아갈까 봐, 예? 이렇게 이런 짓 한 사람이 더 믿음이 좋은 거예요? 누가 믿음이 좋은 거예요? 여러분이 아무리 봐도 바리새인 믿음이 좋잖아요. 그러면 오늘 본문에도 바리새인 믿음이 좋아야겠네요. 그죠? 네, 고맙습니다. <laughs> 답변해 주셔서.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은 바리새인의 믿음이 좋은 것으로 알고 있지? 그는 십일조를 빼먹지 않으며 토색, 간음, 불의 이런 거 절대 하지 않는 사람들이며 그들이 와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 같지? 하나님이 받으시는 기도란 그런 것 같으며 그게 믿음이 좋은 것 같지? 그런데 그게 아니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 좋다라는 의미는 뭘까요? 믿음이 좋다라는 건 다른 게 아닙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예수님께서 통찰하신 믿음이란 건 어떤 좋은 행동을 하는 것, 그건 좋은 거예요. 그걸 나쁘다고 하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그걸 본받으라 했어요. 근데 진짜 문제는 뭐예요? 마음의 문제였던 거예요. 하나님, 저는 여기 서 있을 만한 충분한 조건이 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저는 충분히 이걸 할 만한 사람이고요. 내가 어른들만 무시해도 괜찮습니다. 내가 다른 사람들만 무시해도 괜찮습니다. 왜? 난 똑똑하고 괜찮은 사람이니까. 난 좋은 걸 갖고 있으니까. 라고 얘기하겠지만 하나님이 구하는 제사, 하나님이 구하는 기도는 무엇일까요? 네, 여러분과 내 마음을 그대로 가지고 가서 내놓는 거예요. 그리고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 저 불쌍하죠? 나 별거 없는데 사실은. <laughs> 근데 제가 하나님, 사람들 앞에 나가면요 뭔가 있는 것처럼 자꾸 하려고 그래요. 하나님, 근데 그런 거 마음 없었으면 좋겠어요. 어, 이럴 줄 아는 사람. 여러분들이 뭔가 어떤 소유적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에요. 뭔가를 가졌기 때문에, 뭔가를 쥐었기 때문에, 뭔가를 지금 내 손에 쥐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의 기도를 받으시는 게 아니라 뭐라고요? 존재와 존재가 만나는 거예요. 그냥 마음과 마음이 만나는 거예요. 그게 기도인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 우리는 그런 기도보다는, 하나님과 내가 만나는 기도보다는 어떤 기도들이 많아져요. 내 소유를 위한 기도들, 내가 무엇인가를 이루기를 위한 그런 기도들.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이 잘 되기를 바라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런데 여러분, 더 중요한 건 여러분이 예배 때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여러분이 기도할 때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 기도를 하나님이 지금 얘기하시고 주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내 소유가 이만큼입니다라는 걸 내놓는 것이 아니고 내 소유를 더 증가시키십시오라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제가 살아보니까 만만치가 않네요. 하나님, 저도 이 세리하고 싶지 않은데 주님, 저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라고 말할 줄 아는, 라고 주님 앞에 다가갈 줄 아는 그런 사람들을 주님이 지금 찾고 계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과부와 재판장의 이야기로 좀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과부라는 사람이 어떤 존재인지를 알면 그 사람과 세리가 어떠한 연관성이 있는지를 조금은 이해하게 되고 그것이 어떤 믿음에 대한 이야기인지 조금 이해하시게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과부라는 건요, 그 당시에 삼 대 제일 불쌍한 사람 목록 세 개 중에 한 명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과부였어요. 두 번째가 고아였어요. 세 번째가 나그네였습니다. 말이 나그네지 그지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지. 집도 절도 없이, 아, 절이 없으면 안 됐구나. 예, 집도 없이 떠돌아다니는 그런 존재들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세 명의 가장 불쌍한 사람들은 오늘 하루 동안 누가 도와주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존재들이었습니다. 지금이야 뭐 여성들이 돈을 더 잘 벌기도 하고, 지금이야 제가 놀라는 건 중학생이 돈을 벌고 난리도 아니에요. 지금은 그렇지만 이 고대에는 이렇게 남편이 없거나 부모가 없거나 집이 없거나 절대적인 결핍과 궁핍의 존재였던 거예요. 그런 사람이 재판장 앞에 가서 이렇게 얘기를 했을까요? 재판장님, 오늘 한판 붙어봅시다. 재판장님, 불의한 거 내가 알고 있는데 나 정말 억울하거든? 한번 해볼 테야, 안 할 거야? 들어줄 거야, 안 들어줄 거야? 한번 내 끈질기게 한번 해볼까? 이렇게 했을까요? 절대 그렇게 못합니다, 여러분. 저는 그 과부가 이렇게 기도했을 것 같, 기도가 아니라 가서 탄원을 했을 것 같아요. 재판장님, <laughs> 불쌍히 여겨주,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 제가 별 볼 일 없는 거 알고요, 돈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너무 억울해서 지금 왔어요. 한 번만, 한 번만 저를 도와주세요 라고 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세리와 이 과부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그 시대에는 세리와 과부의 기도는 하나님이 듣지 않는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과부는 박복한 사람이기 때문에 저 사람이 얼마나 죄를 많이 지었으면, 저 사람 머릿속에, 아니 저 사람이 얼마나 많은 그런 악한 죄를 저질렀으면 과부가 됐어, 세상에. 우리나라도 옛날에 그런 거 있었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부모님 세대는요, 남편이 죽잖아요. 그럼 여자들한테 손가락질했어요. 그럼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그렇지요. 예. <laughs> 이거 약간 나이 드신 분들이 한 것 같은 느낌이 막 뭔가 억울하고 막 그런 느낌이 막 들어요. 원한에 찬 그런 이야기들. 예. 맞아요. 하물며 이때는 어땠겠어요, 여러분? 그 사람에 대해서 사람들이 얘기를 한 거예요. 너 때문에 네 남편이 죽었어. 네가 기도를 안 해서 그랬어. 네가 나빠서 그랬어. 하나님이 그 사람 기도 들어주시겠습니까? 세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기도 들어주시겠어요? 그렇게 나쁜 짓을 많이 했는데. 사람들은 생각했습니다. 너는 박복한 사람이고 기도조차 상달되지 않는 사람들이고 너희 둘은 기도에 아무런 의미가 없는, 기도해봐야 소용없는, 기도의 존재조차 가치조차 없는 그런 사람이야 라고 했던 게 바로 이 두 사람의 공통점입니다. 그런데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본문 칠 절에 이렇게 나와 있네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물론 여기 나오는 하물며라는 단어는 어, 우리나라 사람이 번역을 하면서 굉장히 이렇게 좀 어, 되게 멋있게 번역을 한 것 같아요. 여러분, 바로 하물며예요. 우리는 우리가 기도를 해도 응답받을 수 없는 존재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때로 내 기도를 뭐 하나님이 들어주시겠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지 몰라요. 그런데 따라합니다. 하물며, 하물며, 여러분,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부르짖는 여러분의 기도를 안 들어주시겠습니까? 들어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복이 없는 사람이라도 좋은데, 그런데 여러분, 단지 그냥 여러분이 소유를 위해서 기도하지 마시고 여러분과 하나님이 만나는 존재와 존재의 만남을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그럼 주님께서 하물며, 하물며 그 재판장도 그렇게 듣는 척, 자기 귀찮다고 자기 힘들다고 듣는 척 하는데 내가 그런 존재로 보이니? 너는 나를 그렇게밖에 여기지 않니? 내가 너한테 뭘 지금 안 준다고 해서 내가 너하고의 만남을 꺼려하는 것 같니? 아니야 라고 하시면서 이야기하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의 끈질긴 기도의 그 근거는 뭐예요? 바로 이 하물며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여러분, 끈질기게 기도하십시오. 그런데 그것이 내 힘과 능력에 의해서 하는 끈질긴 기도가 아니라, 내가 오래 버티는 그런 기도가 아니라 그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그 하나님의 여러분 사랑하심과 그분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을 믿으시고 끈질기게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그분을 만나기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그분을 만날 때 여러분 마음은 천국이 될 거니까요.
어, 오늘 칼바르트의 이야기로 설교를 좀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아까 우리가 칼바르트에 대한 이야기를 읽었죠? 그 칼바르트가 이런 표현을 썼었습니다. 제가 한번 여러분하고 함께 이 부분을 큰 소리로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기도는 하나님 때문에 생긴 불치의 병이다. 이번 한 주간 동안 하나님의 이 거룩한 불치의 병에 여러분이 걸리시기를, 모두 걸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